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가장 아름다운 예배라는 제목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시작은 늘 우리를 설레이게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러한 두려움을 가지게 합니다. 우리의 서머나교회도 지금 부흥회와 또 취임 예배와 커피숍에서 우리가 찬양 전도를 할 또 전도가 잡혀 있고 또 새로운 찬양팀의 시작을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기대와 걱정 중에 어느 마음들이 더 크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처음 이 강단에 서던 그 날이 생각났습니다. 아무런 연고도 없고 여기에 뭐 제가 엔터프라이즈에 대해서 뭐 알지도 못했던 저에게 고 신집사님의 진실한 그 말 한마디, 목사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속에서 성령님께서 제가 저 하늘나라 가기 전까지 목사님의 기도를 받아야 된다는 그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예, 목사님 한번 생각해 주세요. 이 서툰 말 한마디에 그 정말 아픈 가운데 속에서 진심을 저에게 보여주었을 때 생각지도 못하게 제 가슴이 움직이더라고요. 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여러 생각들이 있었지만 제 마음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그 음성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제가 이 엔터프라이즈에 딱 와서 첫 예배를 드리고 나서 아, 쉽지 않겠다. 어? 어, 쉽지 않겠다. 이 엔터프라이즈 와서 여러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정말 내가 이런 곳에서 과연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러한 인간적인 두려움이 제 마음 가운데 속에 있었습니다. 왜 이토록 우리는 새로운 시작 앞에서 두려워할까요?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실력이 좋아야 해, 완벽해야 해, 이러한 세상의 기준이 너무나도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바로 그 세상의 기준 앞에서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정직하게 오늘 물어야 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기준에 따라 누구의 왕국을 세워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나 자신에게 오늘 진실하게 물어야 됩니다. 오늘 이 아침 이 질문들을 가지고 함께 주의 말씀을 묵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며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실력으로 증명하고 눈에 보이는 결과로 증명하고 다른 사람보다 나은 무언가가 너에게 있는지 너의 가치를 증명해 보라고 우리에게 늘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합니다. 내세울 만한 실력이 없으면 불안하고, 결과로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의 삶에 없으면 불안하고, 내 가치를 증명하지 못하면 두렵습니다. 부끄럽지만 저 자신부터가 그렇습니다. 목회자로서 저도 모르게 오늘 같아도 오셔야 될 분이 왜 나오시지 않았지? 응? 오늘 예배 가운데 속에서는 왜 몇 분 우리 나오셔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빨리빨리 성장해야 되는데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도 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루지 못했을 때 엄청 불안하더라고요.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내가 막는 길을 지금 가고 있는지, 이 보이는 결과로 제 사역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저에게 오늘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나라가 세상에 속하였다면 내 종들이 싸웠을 것이다. 이게 세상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싸워서라도 이겨야 한다는 거예요. 싸워서라도 결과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힘으로 내 자리를 증명해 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삶과 내 상황과 이 세상을 내 힘으로 통제할 수 있으면 이것이 유능하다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의 방식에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방식이 신앙이라는 옷을 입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리고 바로 내 마음 속에 너무나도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저의 이 마음이 이 말씀 가운데 속에 너무나 크게 보이더라고요. 성경은 바로 이 세상의 방식이 하나님의 사람과 공동체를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한 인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똑똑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왕입니다. 사울왕. 이 사울왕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완벽한 왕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준수하였을 뿐만 아니라 위엄을 가졌고 카리스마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멋진 왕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러한 사울왕을 보고 성경은 반하였다 기록하고 있어요. 얼마나 와, 사울왕을 볼 때마다 감탄이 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저렇게 멋진 왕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말 한마디를 해도 그냥 마음을 움직이고 그가 가서 말에 딱 타고 앉아 있어도 그냥 한 폭의 그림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세상의 기준으로 왕이 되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잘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을 어떻게 하였습니까? 버렸어요. 버렸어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 사울왕, 여러분들 항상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면 세상에서도 완전하게 망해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울왕의 비극은 단순히 한 사람의 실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영적 주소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사울왕처럼 눈에 보이는 기준으로 하나님의 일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새로 시작하는 찬양팀을 바라보면서도 야, 혹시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속에 있지는 않은지 들여다봐야 돼요. 야, 찬양팀이 나이가 너무 많네. <laughs> 아, 실력이 어째 저래. <laughs> 어? 아니, 거기에 왜 저 사람이 어? 찬양팀에 서 있어? 여러분들, 이러한 생각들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우리의 조건을, 이 조건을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우리 시선 가운데 속에 숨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들 기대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세상이 박수칠 만한 완벽한 무대를 여러분들 기대하고 있으십니까? 바로 이 질문에 우리의 불안의 시작점입니다. 세상이 박수칠 만한 완벽한 무대를 기대하는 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나이와 실력을 보게 되며 정정긍긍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시선과 기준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남는 것은 결국에 끝없는 불안과 흔들림 뿐입니다. 기준은 계속 변하고 우리는 늘 그것에 맞추기 위해 그냥 고달픈 거예요. 세상이 고달픈 거예요. 그렇다면 이 불안을 멈추고 이 흔들림에서 벗어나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그 유일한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는 그 유일한 기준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선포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 알레데이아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는 변하는 지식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의 근원이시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자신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유일한 기준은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기준으로 살아간다는 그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삶이 증언하는 삶, 증거하는 삶, 마르튀레소 하는 삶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마르테르소, 이 마르테르소에서 영어 martyr가 나와요. Martyr. 이게 순교라는 단어입니다. 순교. 증언이라는 삶은 단순히 말로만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전체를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순교자의 마음으로 이 진리를 가리키는 삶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증인은 그뿐만 아니라 주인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증인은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증인은 내가 돈이 얼마나 많고 내가 얼마나 유능하고 얼마나 잘났는지 이런 걸 증인은 원하지 않아요. 증인은 무엇을 증인이라고 하느냐? 자기가 본 진실을, 자기가 경험한 그 것을 솔직하게 어떻게 해요? 이야기하는 게 증언이에요, 증언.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완벽함을 보여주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으로 진리이신 예수님을 그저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증인의 삶이에요. 이게 증인의 삶. 제가 오래전에 이 아버님하고 함께 장애인 사역을 할 때 일이에요. 우리 아버님께서는 항상 어렸을 때 하준이 예성이 많았을 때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그 얘기를 하셨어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름다운 삶이다. 왜 교회 안에서조차 신앙의 공동체조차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져서 예배를 드리는지 모르겠다. 응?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자. 그래서 저희 아버님께서 장애인 사역을 하면서 첫 번째 했던 사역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음악회를 여는 거였어요. 음악회. 근데 그 음악회를 그냥 일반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을 모은 게 아니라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함께하는 그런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이것은 결코 완벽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음정도 불안하고 뭐 박자는 뭐 이루 말할 수도 없고, 어? 눈으로 보기에도 참 제가 그 어린 나이에 하준이 정도 됐던 나이에도 하, 참, 어, 참 이게 참 그래요. 왜 그러냐? 아, 얼굴을 보면 코도 없고 어떤 분은 눈도 없으시고 어떤 분은 손, 양쪽 손도 없고 어떤 분은 다리도 없고 어떤 분은 휠체어를 타고 계신데 예쁘게 탄 휠체어 타신 분들만 보잖아요. 중증 장애인들은요. 휠체어를 탔는데 자기 몸을 못 가눠가지고 반쯤 누워 계셔요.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야, 이건 뭐 보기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어린 나이에도. 연습할 때 보기에 너무 엉망인 거예요. 인간적으로 마음으로 야, 이걸 음악회라고 부를 수 있을까? 응? 이 음악회 잘할 수 있을까? 이러한 마음이 어린 나이에도 응? 갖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분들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순간 제 마음이 얼마나 그 어린 나이에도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저는 완벽한 무대를 꿈꾸었는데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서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그 찬양을 받고 계셨습니다. 그 꾸밈 없는 진실한 찬양의 그 모습 가운데 속에서 그날 음악회에 왔던 그 수많은 참석자들이 눈물을 흘렸어요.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완벽한 실력이 아니라 그분들의 삶 자체로 드려지는 진솔한 증언 앞에서 모두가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였습니다. 저는 요즘 매일 아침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또 우리 교회 안에서도 바라봅니다. 학교 가기 전에 아이들하고 교회 와서 요즘 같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 두 아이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아침에 저는 여기에 앉아있고 애들은 그 세 번째 자리에 아내하고 앉아가지고 말씀 읽고 기도를 하는데, 애들이 기도하는 게요, 유창한 뭐 어떤 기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진심을 다해서 기도해요. 세상의 모든 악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아멘.
서머나교회 우리 성도님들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어, 아픈 분이 많나 봐요. <laughs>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꼭 기도해요. <laughs> 우리 집사님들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교회 놀이터 생기게 해주세요.
아멘.
어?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얼마나 어설픈 기도인지 몰라요. 하지만 저는 이 아이들의 기도 가운데 속에서 세상의 그 어떤 화려한 예배보다도 더 강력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임재를 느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서머나 성도 여러분들, 특별히 찬양팀으로 섬기실 우리 귀한 지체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연주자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싱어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진실한 증인이 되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아멘.
장애인 음악회의 그분들처럼, 우리 아이들의 그 순수한 그 모습처럼, 우리의 이 모습 이대로 우리의 삶으로 만난 주님을 진솔하게 찬양으로 여러분들 올려드리십시오.
아멘.
마음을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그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아멘.
바로 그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찬양 가운데 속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이 예배 가운데 속에 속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이 찬양 가운데 속에 함께 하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 예배 가운데 속에 함께 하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 예배 가운데 속에서 사람을 판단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이 찬양을 그냥 듣는 이런 관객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십시오.
아멘.
내 마음을 다하고 온 마음을 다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이 예배를 통하여 뭐가 드러나게 되느냐?
우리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하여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세상은 더 크고 더 화려한 그 파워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리 위에 세워진 그 나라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속에 이 빌라도 법정을 머릿속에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가 이 빌라도 법정을 상상을 하는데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세상에 가장 큰 권력이 있던 곳입니다. 가장 큰 힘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번쩍번쩍거리는 군인들의 갑옷이 그 자리에 있었고 총독이라는 그 위세가 얼마나 든든하였습니까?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그러한 시퍼런 권력이 그 빌라도 법정에 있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가 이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서 그 모든 힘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권력자 빌라도는 길을 잃고 혼란에 빠졌습니다. 결국 그 자신조차도 이 손을 씻으면서 자신의 그 책임을 회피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해 보였던 그 힘은 진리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장애인 음악회의 그 서툰 찬양의 그 모습, 우리 아이들의 그 순수한 기도, 세상의 기준으로는 너무나 보잘것없지만 진리이신 예수님을 향한 그 진실한 증언이야말로 빌라도의 법정을 압도하는 저 하늘나라의 아름다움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서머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세상이 박수치는 완벽한 예배가 아닙니다. 완벽한 그런 무대가 아닙니다. 우리의 나이와 실력을 뛰어넘어 진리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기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삶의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이 세상의 기준을, 이 세상의 시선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우리를 묶어두었던 이 빌라도의 기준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진리의 왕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거룩한 증인으로 함께 일어납시다.
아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두의 삶 가운데 속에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기준으로 주님의 교회를 세우려 했던 저희들의 이 못난 모습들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세상의 목소리에 눌려 늘 두려워했고 늘 불안했던 저희의 연약함, 이 연약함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속에 내려놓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그저 진실한 증인으로 주님 앞에 당당히 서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희의 이 모습 이대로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제 저희가 세상의 기준을 다 내려놓기를 소원합니다. 새롭게 시작될 찬양팀 위에 기름 부어 주시옵고 세상의 박수가 아닌 주님의 임재를 구하는 진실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올 부흥회와 다가올 카페에서 이루어질 찬양 전도 가운데 속에서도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계획과 노력이 아닌 오직 진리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되며 선포되는 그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